우리 십이 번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요 십이 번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각주가 달린 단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단어를 먼저 살펴보고 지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 첫 번째 mitigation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완화 앞에다가 문제 완화라고 문제라는 단어를 추가해 놓을게요. 문제를 완화시켜주는 걸 mitigation이라고 지문 내에 사용을 하고 있어. 두 번째 abatement도 앞에다가 문제를 감소시켜주는 겁니다. 문제적인 상황을 감소시켜주는 걸 지문 속에서 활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요 지문은 요 지문은 첫 문장부터 마지막 문장까지 굉장히 밀도 있게 짜여진 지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지문을 대충대충 설렁설렁 읽었다면 지문의 주제를 절대 찾거나 발견할 수가 없을 거예요. 모든 정보들이 다 파편화된 것처럼 보일 겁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글을 밀도 있게 읽는 것을 다시 한번 저랑 같이 훈련해서 제 뇌를 그대로 복사하려고 노력하시면 이 지문이 굉장히 밀도 있게 짜임새 있게 짜여져 있다는 걸 가져가실 수가 있을 거라고 첫 문장부터 시작을 해볼게. We argue that. 우리는 이렇게 주장하고 있대. 뭐라고 주장하냐면 정의라고 하는 것이 가진 논리적 원칙들이요, 필수적인 토대를 제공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뭐에 있어서요? 정책에 있어서요. 다시 정의에다가 동그라미 쳐볼까? 정의라고 하는 것이요, 정책을 형성하는데 필수적인 토대를 제공해 줄 수가 있대. 어떤 정책인데요? 이런 정책입니다. Unborn generation이라고 하면 태어나지 않은 세대를 뜻하게 되죠. 이걸 우리가 조금 세련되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미래 세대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미래 세대와 가장 가난한 국가들로부터 국가들을 기후 변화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정책을 만드는데 뭐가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수 있다? 정의의 원칙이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지. 자, 지금부터 이 내용 간략하게 정리하면서 가도록 할게. 정의라고 하는 원칙이 있어요. 이것이 어떤 어디에다가 도움을 줄 수 있냐면 미래 세대와 플러스 빈곤국들이요. 기후 변화로부터 피해를 예방하도록 만드는데, 보호하도록 만드는데 정책적 토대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정의의 원칙이요. 미래 세대와 그리고 빈곤국들이 기후변화로부터 보호받는 정책을 만드는데 정의의 원칙이 도움을 준다라고 하는 거죠. 요게 첫 문장의 가장 핵심적 내용입니다. 다음 문장 붙여가 볼게.
연관된 문제들이 발생을 합니다. 기후 변화와 당연히 연결된 문제겠지. 기후 변화와 연결된 문제들이 발생하는데 잘 보세요. 무엇과 관련해서 문제가 발생하게 되냐면 in connection with current and persistently inadequate aid. 자, 여기 동그라미 쳐볼까? inadequate aid. 불충분한 원조와 관련해서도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고. 또 어떤 문제도 발생하게 된대? In the face of growing threats. 증가하는 위협에 직면해서도 문제가 발생하게 된대. 농업과 물 공급에 있어서. 물 공급에다가 동그라미. 물 공급이 어떻다는 거지? 부족한 상태에 놓여져 있다라고 하는 거지. 자, 세 번째, Rules of International Trade. 국제무역의 규칙들에 직면해서도 위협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야. 이 규칙이 어떤데요? 아, 부유한 국가들에게만 이득을 주고 있으니까 이것도 불공정한 무역 규칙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불공정한 무역 규칙 때문에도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거야. 자, 정리하고 갈게 얘들아. 잘 봐봐. 미래 세대와 빈곤국들이 기후 변화와 관련해서 겪는 문제들이 몇 가지가 제시가 됐어? 세 가지가 제시가 됐죠. 그쵸? 첫 번째 문제가 뭐야? 부족한 원조입니다. 원조가 부족한 상태에 놓여져 있어요. 이 빈곤국들은. 두 번째, 물이 부족해요. 물이 부족한 상태에 놓여져 있어. 세 번째는 뭐야? 불공정한 무역 규칙과 직면해 있어요. 이러한 problem들, 문제들을 나열해서 제시를 하고 있다고. 만약에 평가원이 글을 밀도 있게 잘 썼다면 각각의 문제에 대한 뭘 제시해 줄 거야? solutions를 같이 제시를 해줄 겁니다. 이걸 붙여서 이해할 수 있어야 돼. 가볼게. 잘 봐봐. Increasing aid. 색깔 바꿀게요. 밑줄 주세요. Increasing aid. 원조를 증가시켜 가는 거야. 누구를 위해서? 전 세계의 가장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이것이 뭐가 될 수 있다고? 효과적인 문제 완화의 필수적인 부분이 될 수 있다고. 뭐 제시하고 있어? 솔루션 일 제시를 하고 있는 중이죠. 여기다가 numbering 일 번을 달아놓을게요. 이렇게 numbering을 달아놓을게요. 자, 두 번째, with up twenty percent of carbon emission from deforestation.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탄소 배출이 어디로부터 시작돼? 벌목으로부터 시작돼요. 벌목. 나무를 깎아내는 것으로부터 탄소 배출이 시작이 돼. 그러다 보니까 여기 밑줄 칠게. carbon credit.
쓰세요. 탄소 배출권 거래제도입니다. 이건 교과서 내에서 학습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반드시 아셔야 돼요. 교과 과정 내의 어휘입니다. 탄소 배출권 거래제도요. 숲의 보존을 위한 탄소 배출권 거래제는 would combine aid to poor country, 밑줄 aid to poor country. 가난한 국가들에 대한 원조와 결합됩니다. 결합해서 결합해서 뭘 만들어내요? 가장 비용 효율적인 형태의 문제 완화를 만들어낼 수가 있을 거라고요. 자, 두 번째, 탄소 배출권 거래제. 이게 뭐야? 물 부족과 농업과 관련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이 되겠네요. 자, 세 번째 한번 가볼까? Perhaps, 아마도요. 가장 비용 효율적이지만 정치적으로 복잡한 밑줄 정책 개혁이래요. 아, 그럼 지금까지 앞에 나왔던 것들을 통칭해서 다 뭐라고 볼 수 있구나? 정책을 개혁하는 솔루션이라고 볼 수가 있겠구나. 이러한 정책 개혁의 형태는 밑줄 칠게요. Removal of several hundreds billions of dollars of direct annual subsidies. 제거하는 것이래요. 수천억 달러에 달하는 직접적인 연례 보조금들을 제거시켜버리는 것이에요. 어디로부터? 가장 거대한 오이시디의 수혜자들로부터요. 얘네 뭐야? 돈이 많은 분야겠죠. 그쵸? 부유한 분야겠죠. 얘네로부터 흘러들어가는 돈을 제거시켜버리는 것이라고. 그게 뭔데? 파괴적인 산업농업과 화석 연료로 흘러가는 수백, 수천억 달러의 돈을 삭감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뭐 하라고 필자는 얘기하는 거야? 이러한 삭감된 돈의 아주 작은 비용만으로도요. 뭐 할 수 있다고? 이미 빠른 속도로 진척되고 있는 기술적 진보를 더 빠르게 만들 수 있고 재생에너지에 대한 투자를 만들어낼 수가 있을 것이라고요. 이렇게 해야, 이렇게 해야 기후 변화를 막고 미래 세대를 보호하고 빈곤국을 보호할 수 있다라고 필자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은 그냥 딱 놓고 봤을 때에는 같은 말이 아니죠. 하지만 뭐랑 같은 말로 볼 수 있어? 기후 변화를 막기 위한 정책적인 대안들로 보면 같은 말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가볼게. 외교 정책들을 개혁하는 거. 외교 정책에 대한 얘기 언급된 바 있다 없다? 전혀 없다. 자, 두 번째, 국제적인 인식을 증가시키는 거예요. 환경 위기에 대해서. 별표 치세요. 언뜻 글을 읽고 나면 이 번밖에 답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죠? 이 번이 굉장히 매력적인 오답이었어, 당시에. 환경 위기에 대한 인식 증대는 지문 내에 언급된 바가 있어 없어? 전혀 없죠. 그렇죠? 자, 삼 번 reasons, 이유들인데 경제적 평등을 회복시키는 이유들. 경제적 평등에 대한 얘기도 전혀 언급된 바가 없어. 사 번 coping with climate change, 기후 변화에 대처하는 겁니다. 기후 변화가 뭔데? 밑줄 치고 쓰세요. problem, 문제입니다. 이 기후 변화의 problem에 대처하는 거야. 어떻게?
By reforming aid and policy. 밑줄 by부터 policies까지 밑줄 솔루션, 해결책이라고 쓰세요. 요게 해결책이죠. 뭐 함으로써? 원조를 개혁하고요. 정책들을 개혁하고요. 선택지는 그냥 만들어지지 않아, 얘들아. 정책들 policies에다가 ES, IS, 아이이에스에다가 동그라미. 두 가지의 정책들을 개혁하는 게 나와. 첫 번째가 뭐야? 탄소 배출권 거래제. 두 번째가 보조금 삭감이 되겠다. 그쵸? 정답 몇 번? 사 번. 이렇게 들어가는 게 타당하겠네요. 마지막 오 번. 오이시디가 가진 역할이야. 국제 갈등을 해결하는 데 있어. 국제 갈등은 전혀 언급된 바가 없죠. 자, 십이 번 문제까지 전체 클리어. 자, 그럼 지금부터는 뭘 할 거냐? 저랑 같이 일 번 문제부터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들을 요약하고 최종 <clears throat> 최종 정리하도록 할 겁니다. 최종 정리하고 나서 여러분들 스스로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삼 분 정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전체 오늘 문제들에 대해서 리뷰 테스트를 응시를 하고 전체 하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일 번 문제부터 중요한 내용들 다시 한번 볼 건데 여러분들 필기할 내용들이 중간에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놓친 내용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내용들 빠짐없이 다시 한번 핵심적인 포인트 요약하고 가시는 겁니다. 자, 일 번의 발문이라 그래요. 제목에다가 동그라미. <clears throat> 제목에 동그라미. 지금부터 이제 제목을 보면 이런 느낌이 딱 들어야 돼. 이런 마음이 딱 서야 돼. 아, 주제를 찾으라는 문제구나. 주제는 지문 속에서 무슨 내용이구나. 계속해서 필자가 반복시켜주고 있는 내용이 주제구나. 요걸 찾아야 되겠다. 자, 첫 문장을 보니까 사람들이 뭐 한다고요? 도덕적 원칙을 생각한다고요. 아, 다음 문장을 보니까 think, 또 생각한다고요. 그리고 나서 뭐 한다고요? accept, 받아들인다고요. 그리고 나서 뭐 해요? 실제 행동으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게 도덕적 원칙이다 라고 표현을 했었지. 자, 이 번 제목 동그라미, 결국 주제를 찾는 문제였었네. 첫 문장을 보니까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사람마다 나이 드는 속도가 다 달라요. 그래서 우리는 뭐 갖고 싶어요? 그 나이 드는 속도를 측정할 수 있는 측정 기준을 가지고 싶어요. 요게 이 번 문제. 자, 삼 번 제목 동그라미, 사실적 정보를 전달할 때에는 꿀벌이 유리해요. 근데 인간의 언어라고 하는 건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기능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의미가 가변적이에요. 그래서 해석을 요구합니다. 요 두 가지가 새로운 이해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했었죠. 자, 사 번 제목 동그라미, 영화 감독이라고 하는 존재는요, 첫 문장을 보니까 영화 필름을 소유하고 있대요. 그 필름 가지고 뭐 해요? 자기 마음대로 편집할 수 있어요. 그 결과 새로운 영화적 시간과 공간, 즉 새로운 현실을 창조할 수 있다라고 표현했었죠. 자, 오 번 제목 동그라미, 저작권의 보호 기간이 날이 갈수록 연장이 됐어요. 그래서 창작자의 생애 플러스 칠십 년이라는 기간 동안 저작권의 보호 기간이 연장이 됐습니다. 그 결과 작가들이 보호를 받아요, 못 받아요? 못 받아요. 실제 이득을 보는 건 출판회사들입니다. 두 번째, 창의적인 노력 또한 저해시키고 있어요. 부정적인 효과가 두 가지로 전개가 되고 있었네. 자, 육 번 제목 동그라미.
재앙을 결정하는 건 뭐죠? 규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규모를 측정하기 위해서 굉장한 노력과 비용을 투자합니다. 실제로 근데 사람들은 이해 못해, 이해하지 못해. 이게 지문 전체의 주제였어. 자, 칠 번 제목 동그라미. 외래종이 침입을 합니다. 그러면 뭐가 영향을 받아요? Biodiversity, 생물 다양성이 영향을 받죠. 이 둘 사이의 관계를 이해하는 것이 생태학적 연구의 초점이었어. 자, 다양성이 증가하니까 침입은 어떻게 돼요? 어려워지죠. 이걸 지문에서 뭐라고 표현했냐면 negative relationship, 음의 관계다, 반비례 관계다 라고 표현을 했었어. 자, 팔 번 제목 동그라미. 주제를 찾는 문제인데 첫 문장을 보니까 사람들은 촉감, 만지는 걸 temporal phenomenon, 시간적 현상이다 라고 인식하지 못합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뭐였어? 시간적 현상이었다 라고 하는 게 핵심이었죠. 자, 구 번 주제 동그라미. 역사를 잘못 인식하게 한, 만드는 믿음이 두 가지가 있다 그랬어. 첫 번째, 자기 시대 중심주의요. 자기 문화 중심주의요. 요 두 가지가 역사를 잘못 이해하게 만든다라고 했었죠. 자, 십 번 주제 동그라미. 여러분들이 지도를 보면 객관적인 것처럼 느낄 수 있다 그랬어. 하지만 그 지도 이면에는 뭐가 들어가 있어? 이데올로기가 포함이 되어져 있다라고 했었죠. 이데올로기는 세계관, world view라고 할 수도 있고 이념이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어요. 자, 십일 번 주제, 감각 특정적 포만감. 내가 먹은 음식은 식욕이 떨어져요. 먹지 않은 음식은 식욕이 유지가 됩니다. 그 결과 인간들은 다양한 음식을 봤을 때 어떻게 돼요? 더 많이 먹게 돼요. 자, 십이 번 주제 동그라미. 정의의 윤리적 원칙이요. 정책 형성의 토대가 될 수 있대. 자, 정의와 관련된 원칙들을 수립하는데 정책과 관련된 거 첫 번째가 뭐야? 빈곤국에 대한 원조를 증대시키는 겁니다. 두 번째가 탄소 배출권 거래제를 통해서 더 나은 환경 보호에 힘을 쓰는 거예요. 세 번째가 부유한 곳으로의 보조금을 삭감해서 새로운 재생에너지로의 보조금을 전환시켜주는 겁니다. 요 세 가지가 기후변화를 막기 위한 해결책이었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십이 번 문제까지 전체 클리어하고 지금부터 삼 분 동안 여러분들 스스로 부족한 부분을 정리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지금부터 시작.